나눠주세요. 란을 가지고 낭비를 했습니다. 어떻게 할까 생각했습니다. 자, 게임도 하고 노래도 부르고 술도 먹고 비행기 타고 놀고 자동차를 가지고 사랑도 해보고 맛있는 집, 맛있는 것도 먹고 할 생각을 해서 나눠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결국 이 어, 탕, 탕자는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먹는 것도 잃었고 돈도 다 잃어서 친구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시간이 됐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어, 어떻게 하면 될까? 아, 내가 아버지 집에 돌아가서 부스러기라도 먹어야 되겠다 생각했습니다. 굶주림 속에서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 깨달았습니다. 아버지 집에 돌아가야 되겠다. 아버지 집에 가면 다 있는데, 그래서 아버지 집에, 아버지 집에 갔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아버지 집은 자기 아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버지 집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뭐라고 기다렸냐면, 뭐라고 기다렸냐면, 얘들아, 우리 아들이 왔다. 목욕을 시키고 새 옷을 입히라. 새 옷을 입혀줬습니다. 두 번째로 송아지를 잡아라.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를 벌였습니다. 세 번째, 아버지의 가지고 있는 반지를 끼워주었습니다. 그래서 돌아온 이 둘째 아들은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그런 은혜의 아들이 되었습니다.